요구한 건 딱 하나예요. 내란 정권의 합참의장 김명수가 해군 출신인데 육사 출신에 의해서 얼마나 패싱당하고 왕따 당하면서 군령권을 제대로 행사하지 못했느냐.
네. 패싱 당했다.
그러면서 결국 육사 출신 육군들이 내란을 일으킬 때 이 급 경계태세 명령함으로써 강도가 강도짓 하다 하라고 담 밖에서 망본 거 아니냐. 그러니 당신은 통수권자 이재명 대통령의 합동참모본부의 의장이다.
네.
이 점을 알고 지금부터 군령권자로서 전혀 다르게 대통령의 뜻을 받아서 제대로 행사를 하겠느냐 안 하겠느냐.
그렇죠.
우리 문민장관인 안규백 국방장관을 제대로 보좌하겠냐 안 하겠냐.
그렇죠.
그거예요.
맞습니다.
우리 부승찬 의원님도 그렇고 저도 딱 그거 하나예요.
그렇습니다.
뭐 저희는 여당 의원이기 때문에 대통령님의 인사권을 보좌하고 이 새로운 합참의장이 대통령님을 위해서 군령을 제대로 행사할 수 있는 의지를 국민들한테 보여주라.
네. 그렇죠. 그렇죠.
단편명령 합참의장이 내렸는데 임성근이 무시하고 계속해서 뭐 해, 수색한다 그래갖고 이 작전사령부에서는 십오 시에 철수했는데 시 삼십 분까지 계속 수색하라고 그래서 죽은 거 아닙니까?
무리한 음. 채상병이 네.
채상병이 단편명령 합참의장 명령을 안 듣고, 근데 그때는 합참의장이 육군 육사 출신이고 그 명령을 받은 사람은 해병대 사단장이란 말입니다.
그렇습니다. 네.
근데 지금 거꾸로 공군 출신이 합참의장이 지시를 하면 육사 출신 사령관이 말 안 들을 때 그 영을 세울 거냐 말 거냐.
그렇습니다.
어? 더 어려운 여건이니까. 그러면 염려하시지 마십시오.
음.
우리는 확실하게 합니다. 확실하게 해서 군령권이 보장돼서 대통령님의 통수권을 철통같이 보위하겠습니다.
그렇죠.
그거 하나예요.
맞습니다.
합참의장 말길 못 알아먹어서 화난 국정요원.